자, 이제 이걸 꺼내서 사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디자인은 진짜 디자인은 미친 것 같아. 이게 2,000원짜리입니다. 2,000원짜리. 2,000원대, 2,200원. 근데 우리나라에 들어오면 또 한 발당 한 4, 5,000원씩 팔 거예요. 돈이 좀 아깝긴 하지만 뭐 알아서 결정하시고, 아직 우리나라에는 안 들어왔습니다. 19년도 신상. 진짜 이쁘다. 뽑아봅시다. 얘는 이제 나중에 이제 노예 계급 화살입니다. 노예 계급. 왜 노예 계급이냐면 얘는 부려먹다가 그냥 죽거든. 막 쏠 거니까. 이렇게 이뻐도 싼 이유가 있어요. 나 같은 사람한테는 좋죠. 어차피 막 쏘니까. 응? 가격만 싸면 장땡이라니까. 나는. 이쁘고. 캬, 이쁘네. 이거 다 확인해줘야 돼. 이게 풀려 있어, 여기가. 다 조여줘야 돼, 이렇게 일일이. 안 그러면 짤랑짤랑 짤랑짤랑 딸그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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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그락. 야, 2,200원이면 미쳤다 진짜. 이거 허리에 못 메고 다니겠다. 너무 무겁다. 마감이나 이런 건 나쁘진 않은데 어우, 너무 무거워. 이거 다 돌려줘야 돼. 이렇게. 아이씨, 진짜 멍텅구리 화살이에요. 어마어마하게 무겁습니다. 와, 아닌데 내가 조준 잘못한 거 아닌데? 아, 약간 화살이, 아시겠지만 화살이 가면서 이렇게 이렇게 출렁거립니다. 그죠? 그래서 그게 일정해야지 정확하게 날아가는데 얘는 약간 꿀렁 이게 아니라 꿀렁 이렇게 약간 엇박자 느낌이에요. 이상해, 이상해. 2,200원. 일단 매우 묵직합니다. 340 스파인 쏘는 것 같아요. 워낙 두께가 있고 무게도 무겁고. 아, 좀만 가볍게 만들었으면. 예전에 제가 쓰던 500 스파인은 걔는 가볍고 느낌 되게 좋았는데. 진짜 미쳐버리겠네. 짜증나 짜증나 활이. 자, 쏴봤습니다. 일단 뭐 집탄 이런 건 신경 쓰지 마세요. 제가 아직 이 화살의 특성을 모르고 그냥 대충 쏜 거라서 완전 중구난방인데, 이 대 자체가 일정하게 만들지 않은 것 같아요. 다 그런 건 아니고 간혹가다 몇 발이 진짜 이상하게 날아가요. 아니, 내가 원체 못 쏘긴 하지만 그런 거를 벗어난 수준이에요. 완전히. 얘 가다가 꿀렁 이렇게 일정하게 출렁 하면서 가야 되는데 얘는 이런 느낌이야. 쏴보시면 그 느껴지실 거예요, 진짜로. 이 화살을 추천을 드려야 되나 말아야 되나. 2,200원. 할 말이 없죠, 할 말이. 이거를 와, 디자인 봐봐. 제가 추천하는 것도 웃기고 사지 말라고 하는 것도 웃겨요. 그냥 딱 2200원의 성능인 것 같아요. 아니 2200원보다 한 1500원 정도 하면은 진짜 왔다 했겠다. 1500원 정도? 중국 애들은 어떻게 이렇게 화살을 싸게 만들지? 아마 이게 조만간 이제 우리나라에도 풀릴 건데 제 예상 가격은 한 4,000원에서 5,000원 할 겁니다. 거의 두 배를 받아요, 우리나라에서. 그들도 먹고 살아야 되니까 그건 다 이해해 줍시다. 예를 들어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화살을 우리나라에서 뭐 4,000원이나 5,000원에 판다. 그러면 난 절대 사지 말라고 하죠. 직구로 하실 거면 적극 추천까지는 못 드리겠다. <laughs> 왜냐면 1,000원, 2,000원 더 주면 이거보다 더 좋은 화살을 살 수 있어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워낙 활을 막 쏘고 막 벽에다가도 맞아가지고 막 부서지기 때문에 저라면 또 살 것 같아요. 어쨌거나 화살 고르실 때 자기한테 무조건 싼 거 사지 마시고 자기한테 맞는 화살을 쏘세요. 얘 같은 경우는 타겟용으로는 절대 아닙니다. 절대 사면 안 돼요. 타겟용으로는. 그냥 저처럼 재미를 위해서 뭐 집탄 이런 거 신경 안 쓰고 그냥 쏘는 거, 그냥 쏘는 걸로는 왔다죠. 2200원이니까 망가져도 부담이 없고, 고가의 화살은 그만큼 값어치를 합니다. 수입해서 우리나라에서 이제 비싸게 판매되는 경우는, 그런 경우는 조금 애매해요. 우리나라에도 좋은 화살이 있기 때문에. 저한테는 정말 좋은 화살이에요. 망가져도 부담 없으니까. 디자인은 진짜 미쳤다, 미쳤어.